안녕하세요. 성경과 세상 이야기. 소돔과 고모라 땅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제 롯이 두 딸을 데리고 나왔죠. 어. 롯이 두 딸을 데리고 나와서 그 롯이 아버지를 술 먹여가지고 이제 롯 딸들이 자식을 취하죠. 이제 그게 모압 자손이 되는데, 이제 모압 지금 민족이 지금 오늘날 이스라엘 바로 옆에 요르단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그 요르단이 항상 이스라엘한테 아, 가시 역할하지. 그 나라가 항상, 항상 이스라엘 족속 건드렸다가 못 됐다가 건드렸다가 됐다가 지금까지 그래. 사천 년 전 이야기인데 이렇게 해요. 그래가지고 메시 하나님 오시야 끝나. 그게 이제 다시 새로운 나라가, 나 새로운 세상이 돼야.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으로 올라가 거주하되 그 딸과 함께 굴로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가 아버지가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 배필이 될 사람이 없으니 우리가 아버지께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가 아버지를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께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 동침하고 그 아버지는 큰 딸을 놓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이튿날 작은 딸도 이렇게 행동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롯이 두 딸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 조상이요 작은 딸도 이름을 낳아 암몬이라 했으니 또 오늘날 암몬 조상이었더라. 자, 이게 지금 저쪽 요르단 이제 그 자손들의 이야기죠. 음. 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또 그날 땅에 거류하면서 어, 아브라함 이십 장 이제 아브라함과 멜, 아비멜렉 이것도 기가 막힌 이야기인데, 어, 이제 또, 또 마누라 판단하는 이야기인데, 이 예언이 그 이십 장이 아, 좀 읽고 시작하시다. 그날 땅에, 이제 그날 땅에 에, 거류하여, 이제 그날 땅이 지금 그 시리아 땅 좀 위에, 음, 사라를 자기 누리라 하였고, 그날 왕 아비멜렉 사라 모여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날 밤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되 내가 데려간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이제 그날 왕이 이제 또 사라를 데려갔다 이 말이지. 이게 또 무슨 예언이냐면은, 음, 그 우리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한테 멸망당하죠. 그 남유다는 그 바벨론한테 멸망당하고, 그 예언이에요. 이것도 깊이 깊이 따져보면은 그 마누라 팔아가 재산 벌어왔단 이제 그 이야기도 있고. 근데 아비멜렉 이 새끼 조상들이 계속 모세 출애굽할 때도 계속 옆구리 건들지, 막 못 가게 하고 또 막 다윗하고 싸우고. 그 사무엘 아니 그 사사기 시대 때 또 이민족들이 엄청 건드리고, 그러니까 창세 때 이렇게 나타난 애들이 끝까지 간다 이 말이지. 끝까지. 그러니까 죽음 또 지금 다시 오실 메시아 오실 때까지 중근동 전쟁이 끝까지 가듯이. 예. 지금 저희들은 사천오백 년을 하고 있잖아. 짜가락짜가락. 응? 그게 이제 하나님의 시간표가 거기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예루살렘 성전에 있기 때문에. 이, 예수님 오실 때도 그쪽으로 왔고, 또 갈 때도 그쪽으로 가셨죠. 또 약속하셨거든요. 내가 감람산으로 또 다시 오겠다고. 응. 근데 그 성전이 좀 참 희한해. 그 지금 이슬람이 지금 같이 붙어 있거든요. 근데 걔들도 메시아가 온대 이맘이라고 열두 번째. 어? 그러니까 이슬람 애들은 또 그런 애 이제 그쪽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응.
그래서 어, 그 땅 때문에 지금 영적으로 지금 평생을 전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천 년, 오천 년을 지금 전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동방은 또 요근래야 조용하지만 지금 구한말까지 계속 삼국시대 전에 어, 몽골종, 망갈, 거란종, 저 외놈들, 또 중국 애들 계속 전쟁을 했잖아. 몇천 년 동안. 그래서 이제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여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이 멸안하시나까? 그래가지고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말을 해가지고 아, 내 사라는 조카였다. 아, 조카가 아니라 그 사촌 누이 동생인데 마누라로 이제 계속 데리고 다녔는데 이걸 또 저걸 이제 물론 마누라 팔아먹어 봐야지. 응. 아비멜렉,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네게 범하였기에 네가 와서 내 나라를 큰 죄를 빠질 뻔했냐? 내가 합당하지 아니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아비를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므로. 어. 그러니까 어. 그 하나님 정의로운 사상 정말 진실이 들어가면은 아무리 왕이나 백성이나 뭐 이런 짓거리 나무 마누라 마누라 빼들고 그런 짓거리는 안 할 거 아니야. 근데 아브라함이 이 새끼들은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어? 그냥 막 죽이고 빼들려기만 하니까 뭐 다윗도 맞아. <laughs> 나중에 자기 마누라 아, 나무 하나 빼들었는데 뭐. 그래서 사람은 모든 인간은 완벽한 사람이 없다, 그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님한테 거기 딱 엎드려서 죄인을 용서해 주십시오. 죄인을 용서해 해야 돼. 자기 잘난 체 해봐. 그럼 다 죽어. 지금 세상 사람 지가 잘났다고 다 잘난 체만 하지. 다 꼬꼬닥이야. 꼬꼬닥 꼬꼬닥. 그런 마음 갖지 말고 정말 불쌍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회개하라. 그런 이야기. 믿든 안 믿든 또, 또 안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야. 성부, 성자, 성령님을 다 모르는 사람도 마찬가지야. 세상한테 교만 뜨지 말고 그냥 한순간 뭐 세상 아무것도 아니니까 빨리 하나님한테 돌아오라, 그런 이야기야. 그러니까 얼마나 무궁무진하고 좋은 책이냐고, 성경책이. 예? 그리고 메시아 하나님 다시 오실 항상 하나님으로 그려 있고, 어. 이제 물론 중간에 법도 있고 절기도 있고 다 있죠. 법도 막 만들어 줬으니까. 근데 법 속에서도 <laughs> 다시 오실 예수님 딱 그 절기 속에서도 다시 오실 예수님, 제사법에서도 그 다시 오실 메시아가 그려 있어요. 그 성전 안에 삼층천 안에도 다 다시 오실 메시아, 초막절, 그 초막집 안에서 그 메시아가 다 그려 있어요. 뭐를 놓고 뭐를 놓고 뭐를 해라 이렇게 다 그런 이야기가 다 그 하나님 다시 오실 메시아가 언제 갈 테니까 이렇게 이렇게 제사해라. 또 지금 예배도 마찬가지야. 지금 칠 일 때 예배하잖아. 지금 세상 복 받으라고 뭐 예, 예, 예배하는 게 아니고 지금 다시 오실 메시아 하나님을 기념하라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거꾸로 알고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이 내가 창세 때부터 내가 사람을, 너희 인류를 만들었지 않냐. 자꾸 믿든 안 믿든, 너네들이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빨리 깨닫는 자는 나한테 돌아올 것이고, 어? 저 구원 영생길로 갈 것이고, 만약 못 깨달으면 그냥 지옥 유황불에 악, 소돔과 고모라처럼 되는 거지 뭐. 아비멜렉 이야기, 이야기는 이게 이제 아비멜렉이 왕이잖아. 이 사라가 여자고, 또 하나님도 남자로 표현되어 있고, 이제 우리 믿는 사람들이 여자로 표현되어 있잖아. 이 구도로 보면은 아비멜렉이 사탄 마귀 왕이 되니까 이 천년 후에 앗수르 멸망시킬 때 사탄 마귀가 이스라엘 믿는 백성들을 내가 다 치겠다, 그런 예언이 속에 들어있어요. 또 그 바빌론이 다시 오실 예수님한테, 다시 오실 메시아 때, 지금 현 시대 때 또 그 예언이 들어있고, 이런 얘기 처음 듣죠? 그러니까. 어. 그래서 빨리빨리 깨닫지 않으면은 이 성경은 전체가 그렇다니까요. 내가 전체 다 읽고 읽고 또 읽고 해도 계속 지금 다시 오실 메시아 지금 포커스에 맞춰 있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메시아 다시 오실 때까지 이렇게 백성들을, 이 믿는 백성들을 가지고 논다 이거야. 근데 거기서 이 바빌론 이 세상한테 치하면은 그냥 깎아나가면 지옥이지. 넘어가면 지옥인 거죠. 예수님도 그랬잖아. 이 원수는 가죽 안에 있고 내가 싸움 붙이러 가겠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평생을 창세부터 계시록 끝까지 지금 싸움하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가 그 이야기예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없, 없으니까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래. 또 지금 세상도 마찬가지 아니야? 나 물론 믿는 사람이 몇 분에 몇이나 되겠냐고. 이렇게 잘 믿는 사람이. 다 사탄 마귀는. 좀만 권력 있고 돈 있으면 안 믿지? 어? 우리 한국 엘리트 집단, 미국 엘리트 집단, 영국 엘리트 집단 다 지금 마귀 짓거리 하는 것이야 지금. 뭐 걔들이 출세했다고 뭐 걔들이 돈을 줘, 밥을 줘, 떡을 줘. 대통령도 지살겠다고 하는 거야 지금. 아, 백성 말을 안 듣잖아 지금. 다 선거 때 절만 몇 번 하면 끝나 땡이야.
다 엘리트 집단도 다 그 지 먹거리 저 살겠다고 가는 거야. 지금 그 주위에 몇몇 전 세계 전 세계 일 퍼센트만 먹고 살아 지금. 다 그지 그지 상그지가 돼 있지. 응? 다 노예 역- 계속 노예 역할만 하고. 밀도 있게 심도 있게 생각해 보라고. 대통령들 봐. 그, 그 선거 때만 몇천 번 국회의원 선거 때만 몇천 번 인사해 다 뭐 시켜놓으면 딴짓거리 하잖아. 지가 고귀한 척 해가지고 지가 다 된 줄 알아. 그런 생각 교만이기 때문에 교만은 사만의 선봉이기 때문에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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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황불이라고. 빨리빨리 회개하고 빨리빨리 나오라고 빨리빨리. 아멘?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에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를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나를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마누라한테 그렇게 시킨 거야. 너는 내 마누라 하지 말고 내 동생이라 해라 그래. 어. 자, 이제 이게 이제 그 두 번째 마누라 팔아먹은 사건인데, 이 마누라 팔아먹은 사건이 아니고 그 바벨론 마귀들이 앞으로 세상을 지배해가지고 이 불쌍한 백성들을 끝까지 메, 메시아 올 때까지 그냥 죽일래게 하겠다, 죽일래게 하겠다, 그런 이제 그런 뜻이에요. 어. 성경을 통달하다 보면은 뭐 한, 한 맥이를 통하면 끝까지 다 맥이 돼 있다고 이렇게. 우리 세상 말로 그러잖아. 한 가지라면 열 가지를 알으라고. 그래서 감사하고 회개하는 자만 이게 보이게 돼 있고, 항상 마음이 챙기는 자만 보이게 돼 있고, 그 팔복 받은 자만 이게 보이게 돼 있다고. 안 그러면 다 깜깜해야지. 아, 교회 목사나 천주교 신부들도 지금 깜깜이가 많은데 내가 봐도. 아, 계시록의 창세기를 모르면 깜깜이지 그게 뭐야? 답을 모르니까 깜깜이다 이 말이지. 아, 목사가 모르면 배울 생각을 해야지. 막 기도하고 하나님한테 달라고 그걸 매달리라게. 뭐 돈 달라 소리 하지 말고. 교회 부흥만 하면 세계 최고인 줄 알고 그냥, 어? 그거 부자 청년이나 마찬가지야 지금. 빨리빨리 깨닫고 빨리빨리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지금 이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칠 년 환란 전에 들어와야 돼. 이것도 다 법이 있다고 법이. 예? 그 칠 년 환란 법까지 지금 하나님이 참고 계시는 거야. 어?
이야기한 거 내가, 내가 한번 할게. 이 칠 년 환란 전에 왜 그때까지 들어야 되냐면은 이방인의 때가 차면은 이제 꽉 차는 거야, 이제. 지금 전 세계 인터넷 발달로 복음 안 들어간 나라가 없죠, 지금 다들. 거의 미개 족속까지 다. 그때 주님이 오셔야 때 이제 그건 이제 거의 다 실현이 됐고, 옛날에 베드로라고 있잖아. 그 베드로가 예수여, 누가 나를 못 살게 그러는데 언제까지 용서해 주리까? 그러니까 뭐 왼쪽 뺨을 치면 오른뺨 한번 대라. 그냥 그만큼 많이 용서하라. 그래가지고 그 숫자의 비밀이 하나 있어요. 일곱 번에 일곱 번을 더하고 칠십 번을 더해까지 용서해주라. 그냥 이제, 이제 그 말 들으면 이제 그 마태복음에 그 말 들으면은 그냥 저 마귀 새끼들이 미워도 그냥 용서해주라, 용서해주라 그런 뜻인데, 예, 그 속에 비밀이 뭐냐면은 우리 그 칠 년 종살이 법이 있죠, 왜 레위기에. 그래가지고 어, 칠칠은 사십구, 사십구 년 되면 나 내가 종이 있어도 놓아주라 그래, 하나님은. 그래가지고 종 놓아줄 때 앞으로 먹고 살 것까지 다 주라 그래. 그래가 사십구 년, 오십구 년 희년째, 어? 다 놓아, 놓아주고, 내가 옛날에도 보면은 감나무나 밤나무도 내가 전라도 고창에서 딱 보면은 꼭 한 해 안 열리는 열, 딱 해가 있어. 그게 칠 년째야. 그래서 그 보리농사나 쌀농사, 나락도 이걸 깨달은 사람은 그 칠 년째 땅을 쉬게 해. 근데 이 칠 년을 칠칠 사십구, 사십구 년 희년째 종도 놓아주라, 이제 그렇게 말해. 그래가지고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묻잖아. 일곱 번에 일곱 번을 더, 그럼 칠칠 사십구죠? 그러니까 마지막 때 희년. 지금 올해가 이천십육 년 희년입니다. 어.
어, 내년부터 무슨 일 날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딱 희년인데 오십 년 또 곱하기 또 칠십 해봐. 그럼 삼천오백이야. 이 삼천오백 비밀의 숫자가 그 출애굽 때 천사백사십육 년에서 이천사십육 년까지 삼천오백 년째예요. 이천사십육 년에 주님 오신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생각하면. 또 이게 그 우리 동학 그, 그 천주사상이나 지금 도교 또 등산객 쪽 애들이 상원갑자, 중원갑자, 하원갑자 나눠놨지. 그게 지금 그 상원갑자가 동학혁명 때 옛날에 천육백, 아니, 천팔백육십사 년, 천팔백육십사 년에 첫, 첫 상원갑자가 들어간 거야. 그래서 조선이 멸망이 왔다, 왔다 해가지고, 내가 그때 남봉, 민봉을 그냥 딱 일으켰는데, 민비 저거다고 그 대원군이 청나라, 중국, 영국 다 이끌, 다 이끌어 들어가지고 나라를 괜히 딴 놈한테 줘버렸지. 차라리 그때 동화 그 사상 그 백성들한테 주지. 응? 이 어리석은 것들이. 그러니까 지금 상원갑자, 하원갑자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이천곡, 이천사십사 년에 지금 도교 그 동학사상 그 선비정신, 선비 예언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 사람들도 이제 메시아 온대잖아. 그러니까 우리 선비가 그, 그 도 닦고 보는 사람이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냐고. 근데 나는, 이, 이, 이거는 나는 계시록에서 봤고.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 베드로가 유대인 입장이잖아. 그래가지고, 천사백사십육 년에 출애굽 모세가 했을 때가 이제 나라가 생긴 거잖아. 그 전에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 하나님은 나라는 아니지. 그리고 모세가 그 홍해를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간 다음부터 나라. 그때가 천사백사십육 년이야. 그러니까 삼천오백 년 후에 내가 메시아가 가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게 지금 삼십 년 남았어. 삼십 년 정도. 그 후와 그 안에 깨닫고 빨리 들어와야 돼. 그러면 이제 야, 지금부터 삼십 년 어떻게 가나? 무수한 전쟁과 기근과 환란이 엄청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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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져요. 지금 우리 한국도 이천십육 년 저 사스 때문에 뭔가 도화산이 될 거래요, 지금. 지금 중근동 지방에는 이스라엘을 치려고 시리아하고 이란하고 러시아하고 지금 협병해가 이스라엘을 칩니다. 그게 그 에스겔에 정확히 나라 이름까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이 지금 그래도 하나님 나라로, 예수님 나라로 빨리 회개하고 매일매일 삼십 년 동안 기도 안 하면 이 화를 면할 수도 있어요. 옛날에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이 다 멸해줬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우리 한국이 이제 그리스도 나라 천년왕국 주도하려면은 그런 백성들이 엄청 나타나야 되죠. 지금 이스라엘이 깜깜하게 돼 있고, 영국도 깜깜이 돼 있고, 미국도 깜깜이 돼 있고, 중국은 더 깜깜이고, 그나마 영적으로 깨있는 나라가 지금 우리나라밖에 없어. 어? 그나마 깨있는 나라가. 그래서 빨리빨리 앞으로 삼십 년 동안 빨리 깨있어야 돼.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팔십팔 년도 올림픽 그게 우리가 지금 하운갑자 마지막 육십갑자가 들은 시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좀 그나마 먹고 살아. 그나마. 어. 그나마 삼만 불 대 이제 들어갔는데, 하, 이것도 삼만 불 대 들어가면 뭐야. 백성들은 거지고. 아, 중국 새끼들이 지금 이렇게 욕한다잖아. 남쪽은 돈 없어서 뭐, 못 먹고, 북쪽은 뭐 쌀, 쌀 먹을 게 없어서 못 먹고, 이쪽에는 똑같이, 똑같이 거지다고 그러잖아. 중국인들 놀린다니까. 우리 빨리 이걸 빨리 깨닫고 깨닫고 이 세계 최고 하나님 나라가 되려면은 정말 하나님한테 돌아와야 돼. 다 회개하고. 그래서 지금 그, 그 창세기 이야기하면서 다 지금 주님 되시오실 메시아까지 이야기했는데, 이걸 이천사십육 년이 지금 하운갑자가 끝나는 해예요. 또 아까 베드로 이야기 칠에 칠에 칠십 년 딱 삼천오백 년 주기가 출애굽부터 이게 어쩜 이렇게 맞아떨어지냐고. 그래서 내가 이걸 자꾸 외치는 거야. 빨리빨리 깨닫고 정말 돌아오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온 세계 민족들이 하나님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잠깐 축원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